똥 쌀 땐 역시 튜브.
콩주. 콩주르 콩주르. 안녕하세요. 루나서버 콩주입니다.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는 믹스렌즈 색상 8가지만 뽑아서 비교해보았습니다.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색상 중에서도 예쁜 게 많으니까 단순히 참고만 해주세요.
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땠나요? 캐릭터의 절반을 차지하는 헤어와는 달리 성형은 상대적으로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이거 정말 예쁘니까 꼭 하세요! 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살짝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헤어에 미겸 저격하듯이 무리하게 돌릴 필요는 없어 보이고 맛보기로 몇 번 돌리다가 나름 유효한 색이 뜨면 그걸 사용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해 보입니다. 아직 출시 전이라서 가격은 미정이지만 염색 쿠폰과 믹스 염색 쿠폰의 가격을 생각했을 때 렌즈의 경우에도 비슷하게 약 2배의 가격이 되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. 개인적으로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색상은 파갈입니다. 그럼 모두 예쁜 코디하세요. 콩. 빠빠빠빠빠빠빠빠.